기란 감옥 사람이 너무 많아 사냥이 안 된다고? 기란 감옥 왜 뭐 패치됐어요? 기란 감옥 뭐 업데이트 됐나요, 형님들? 아, 그래요? 아, 한번 가볼게요. 어, 그래? 리뉴얼 됐다고? 야, 경험치 엄청 주네, 저거. 기란 한번 가볼게요. 오자마자 두목 있네? 잠깐만, 이거를 캐릭을 다 가져와서 한번 잡아볼까? 기란. 잠깐, 보스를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지, 이거. 잠깐, 파티하고. 잠깐만, 또 파티하고. 아이, 시간! 아이씨, 충전선 먹어. 어디 갔어? 뭐야? 아이씨. 파우스도 치고. 아이, 뭐야, 이거, 이씨. 회오리 때문에 날아가잖아, 저로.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아이씨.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야, 이거 회오리 어떻게 죽여? 야, 여기 서 있잖아, 캐릭이, 이씨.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잠깐, 회오리 이거 잡을 수 있어요? 회오리 빼. 그렇지, 마트 와서 쳐. 야, 어디가, 이씨. 야, 이거 회오리 어떻게 죽여? 형님들. 아이씨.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그니까 오토 누르고, 너도 입구로 와, 다시. 그래서 오토 누르고, 너도 다시 입구로 와. 오토 누르고, 야, 아이씨.
어디로 보내드릴까요?
야, 이거 못 잡겠다, 이거. <laughs> 이거 못 잡겠다, 형님들. <laughs> 회오리를 잡으라고요? 파우스트만 끌어. 그렇지. 회오리 없어졌다. 아, 이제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캐릭 가져올게요. 선도부, 빡태. 초대하고, 빡태. 일로와. 치고, 마트. 뭐야, 이거 퀘스트 있었네? 됐고, 이제, 아, 이제 잡았다. 야, 회오리 또 나왔는데, 이거? 아, 회오리 건들레 끼라고요? 건들레. 건들레 끼고, 오토 켜놓고, 너 다시 이끌어 오고. 야, 이거 오늘 안에 잡을 수 있냐, 이거?
보내드릴까요?
그렇지, 회오리 없어졌고. 빡태 어디 갔어? 여기서 뭐해, 너? 다시 무기 끼고, 오토 끼고. 아, 이제 잡았다. 회오리 몇 번 떠요, 형님들, 이거? 잡았다. 뭐 나왔냐? 먹어. 내 거야. 뭐 나온 거지? 뭐 나왔냐? 할파스, 명코, 이런, 씨. 잡지 마세요, 기란보스. 저 잡을 게 안 되네.